자, 봅시다. One.
앉아볼래?
사람?
원래 사람이 되는데요.
아, 일부 중 하나?
하나죠. 예, of가 있으면 무조건 뭐예요? 뭐뭐 중 하나입니다. 예, 뭐뭐 중 하나. 하나고요. 요 of가 뭐뭐 중이야. 오케이? 그러면 뭐야? The most important aspect. Most 가장 중요한 aspect?
가장 중요한
면 양상이죠.
양상 중 하나.
이.
양상들 중 하나는 어?
혹시 지금 녹음하고 계세요? 녹음하고 계세요?
뭐라고? 예.
녹음?
예.
어머.
쌤, 근데 쌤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
몰라.
쌤이 그 링크 보내주셨잖아.
Of providing. 네, 그걸로 들어가세요.
아니,
Of ing.
Of ing. 뭐뭐 하는!
뭐뭐 하는.
하자만
Of ing 뭐뭐 하는 이죠. Provide.
와, 진짜 이걸 외웠다.
아, 드디어 축하드립니다.
보장하는.
아, 제공하다입니다.
아, 제공하는군요.
그럴 수 있지 뭐.
예, 제공하는 good care.
맞아, Good care.
예.
좋은 보살핌이다.
Good care.
자, 여러분 요거 지금 외우세요.
네.
지금. 자, to나 ing나 동사 뒤에 나오는 명사에 뭐 붙이라고 그랬어? 을를인데 그게 그렇게 안 돼. 고3조차도 안 돼. 2년을 했는데.
아, 그럼 좋은 보살핌을?
아,
그렇죠. 제공하는 뭐야? 가장 중요한 양상 중 하나는 is making sure.
저 알가 동사 원형이에요?
보장하다, 뭐뭐 하도록 보장하다.
예, 다시 뭐라고? 어떤 거요?
저 알파.
to부정사.
예, 동사 원형입니다. Make sure 뭐라고요?
뭐뭐 하도록 보장.
아, 하도록 보장하다죠. 이때 ing는 뭐냐면은 동명사야. 하는 것이야.
만드는 것을 보장하다.
자, no, no, no. Is까지 어떻게 돼?
만드는
뭐뭐 하는 것이다. 그럼 making sure, make sure가 뭐라고요? 보장하다죠. 그 보장하는 것이다. 이렇게 돼요.
My God.
is making sure 그냥 보장하는
어, 보장하는 것이다. 이거 어떻게 구별하면 되냐면요. 자, 봐. He is selling cars 있죠.
네.
자, 또 하나. His job is selling cars. 이렇게 있어. 위에 거 한번 해봐. He is selling 현재 진행입니다.
거는 한다.
하는, 샀다.
하는 중이다.
그렇죠. 뭐뭐 하고 있다. 현재 진행.
근데 그거 어떻게 구분해요?
어, 뭐가?
현재 진행형은? ing, 현재 진행형이랑 막 하는 이런 거 있잖아요.
But
ing는 기본적으로 하는이야.
네.
그 다음 뭐야?
네?
그거는
그 언제 현재 진행형인 거예요?
비동사 현재 붙었을 때. 비동사 현재 ing, 야, a sleeping baby야.
자는 아니지.
그쵸? 그때 sleeping 뜻이 뭐야?
자는 거.
자는 거 하면 안 돼. 자, 는.
고 있는.
그쵸? 자고 있는, 자는. 그럼 내가 그랬죠. 비동사가 붙으면 다 뭘로 끝내라고? 다. 그럼 뭐야? Is sleeping. Is sleeping. 자고 있다. Was sleeping.
자고 있었다.
그렇게 되는 거야.
Oh my god!
그거 두 개만 하면 돼.
헷갈리네, 저도.
오케이? 그럼 he is selling.
그는 타고 있다.
팔고 있다.
팔고 있다. Cars.
아, 팔고 있다.
차를.
차를. His job
그의 직업은
직업.
is selling.
파는 것이다.
파는 것이다.
파는 것이다. 자동으로 됐죠. 이건 동명사예요.
우와!
차들을 파는 것이다. 이거는 뭐야? 현재 진행 분사입니다. 오케이. 차들을 팔고 있다. 어떻게 구별해? 사실 구별할 필요 없어. 자동스럽게 되면 되고요. 주어가 사람이나 동물일 때는 하고 있다고요. 사물이면 뭐야? 하는 것이다야. 그럼 이 앞에 주어가 뭐야? 사람, 동물이야? 아니면 사물이야?
사물.
사물입니다. 사람, 동물 다 사물이야.
뭐, 하는 것?
그렇죠? 그 making sure 보장하는 것이다. That.
하는.
자, 동사 다음에 라고인데요. Make sure하고 ensure 다음에서 하도록이 됐죠. 하도록. An animal's needs.
동물들.
동물의 욕구.
동물의 뭐야? Needs?
욕구를.
욕구? 자, 이거 안 되죠. <laughs> That 다음에 뭐야? 무조건 이 가랬죠.
욕구가
예, 동물의 욕구가 are being met.
being met. 아, 근데 being을 어떻게 해석해요?
예. 예, 좀 설명드릴게요. 이걸 다 해주면은 여러분 머리 아파서 안 되거든?
네.
딱 하나만 해줄게.
내가 하나
예.
이름이 당황했더라고.
예. Be, 현재, being, PP가 뭐야?
모르겠어요.
뭐뭐, 이게
아,
현재, 진행, 수동태야. 뜻이 뭐야? 뭐뭐, 당하고 있답니다. 비현재. 그 비현재는 뭐야? Am, is, are죠. 요거 다음 PP는 뭐야? 현재 당하고 있다야. 저거 시험 문제 잘 안 나오더라고. 여러분 학교. 오케이? 그래서 뭐야?
당하고 있다?
네, 당하고 있다. 그럼 met. Met이 뭐야?
만났다.
만나다죠? 자, PP가 뭐야? 만나지인데 알아도 meet이요. 뒤에 사람이 아니라 사물 나오면요. 충족되다요. 충족시키다요. 그래서 이때 met는 뭐야? 충족되느냐, PP라서.
근데 저기, one of the, 저 뭐라 쓰신 거예요? 하나 중?
하나지.
뭐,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one이 하나고요. 뭐뭐, 하나.
하나 중.
그 다음 of가 뭐뭐 중에서 이렇게 되는 거야. 뭐뭐 중 하나. 뭐뭐 중 하나.
뭐뭐 중 하나?
자, 동물의 욕구가 뭐야? 아, being met.
Being met.
예. 충족?
당하고 있었다? 아, 당하고 있다.
충족되고 있다.
충족되고 있다는데 앞에 돼 있었죠?
아, 충족되도록.
그럼 어떻게 돼? 그렇죠. 충족되고 있도록. 그죠? Consistently and predictably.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그 다음에 and predictably, 예측 가능하게 뭐야?
예측
충족되고 있도록 뭐야? 확실하게 보장하는 것이다. 오케이? 좋은 돌봄을 제공하는 뭐야? 가장 중요한 양상 중 하나는.
충족?
예, 충족되는.
한 번만 다시 해석해 주세요.
아, 예. 짧아. 뭐뭐 중 하나죠.
네.
가장 중요한 양상들 중 하나는 제공하는, 좋은 보살핌을 제공하는 가장 중요한 양상 중 하나는 확실히 하는 것이다. 오케이? 동물들의 욕구가 충족되고 있도록. 오케이?
충족이 뭐예요, 쌤?
만족. 오케이? Consistently and predictably. 뭐야? 예측, 지속적으로. 예측 가능하게.
아, 오늘 시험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나와요.
어려워요.
아니, 어려워요. 짧아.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수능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첫 문제에서 여러분 알아채릴 게 뭐야? 누가 누구 얘기일까요?
동물 얘기.
좀 더 동물 얘기야.
동물의 욕구.
<laughs> 일단 그 정도만 하면 돼. 알겠죠? Like humans?
Like humans?
예.
사람처럼.
그렇죠. 사람들처럼, 사람들과 같이 animals?
동물처럼.
No!
동물이.
예. 쉼표 다음에 주어가 나오면 무조건 은는 붙이시면 돼요. 동물들 need
필요한
필요하다. 그렇죠. 필요하다. A sense.
감각을.
느낌을.
자, 느낌을 해도 되고 느낌이 해도 돼요. 두 개 다 돼요. need는. 자, 느낌을 필요한다. 아니면 느낌이 필요하다. Of control.
컨트롤을.
예, 컨트롤이 뭐야?
조절하다.
예, 통제 조절의. 오케이? 통제도 되고요. 조절도 돼요. 예. 조절의 느낌을 뭐야? 필요로 한다. 조절의 느낌이 필요하다.
약간 이성적이어야 되는 이 말이에요.
No! 야, 동물이 이상이 있을 리가 없죠.
그 인정.
예. 아, 동물 있긴 있어. 가끔가다 있어. 멍멍이도 이성 가끔 있어. 사람보다 다 어쨌든. 근데 여기 그 얘기는 아니고요. So.
So.
그래서. so도 잘 모르더라고. 일단 문장 맨 앞에 나오면 그래서, 아니면 그러면 둘 중 하나입니다. 일단 그러면 하나만 외워도 돼요. An animal.
동물들은
동물은 who.
하는.
하는이죠. 명사 뒤에는 who, whom, which, that 다 뭐랬어? 하는 일했죠. May get.
얻을지도 모른다.
얻을 수, may 뭐 할 수 모른다지. 야, 혹시 may 할 줄 모른다가 좀 힘든 사람 이렇게 하면 돼. 뭐 할 걸? 요거야, 뜻이. 진짜로. 걸. 오케이?
얻을지도 모를걸.
근데 뭐 아직도 모를 걸? 하면 좀 안 되잖아. 그때 무시해버려.
될지도 모를 거라고.
그냥 얻는 해도 돼, 그냥. 얻을지도 모르는. Enough food?
비록 뭐뭐 충분한.
Enough요? 예, 충분한 food?
충분한 음식은
그렇죠. 충분한 뭐야? 음식을 얻는, but.
하지만.
그러나 doesn't know.
doesn't know, 알 수 없어.
알지 못한다는데 여기 보면 who가 양쪽에 다 걸리는 거야. And or but 하면 항상 병렬 구조인데 같은 구조를 띄죠.
그래서 뭐야? 충분한 음식을 얻지만 알지 못하는 동물은 뭘 몰라? When the food will appear.
Here.
나타나는 거?
자, when이 뭐야?
할 때.
할 때예요. 이게 when이라면 앞에 명사면 하느냐. 딴 경우는 다 할 때 아니면 뭐야? 여기서는 할 때도 괜찮아. 이렇게 놔야 돼. 언제 뭐뭐 하는지. The food. 자, 여기 노란색은 다 접속사랬죠? 접속사랑 관계사입니다. 무조건 뭐 넣으라고요? 이가.
아, 쟤랑
이게 힘들어. 고3 애들 2년 동안 반복 이게 다 지금 헷갈려. The food, 음식이 will appear.
나타날 것이다.
나타날 것이다.
<laughs> 언제 뭐 하는지 다 까먹었네.
언제 나타날 것이다.
나타날 때.
언제 나타나는지.
미래.
언제 나타날 것인지.
언제 나타날 것인지
네, 좋습니다. 음식이 언제 나타날지 모르는. 오케이?
모르는.
And
그리고 도시.
can see. 예, 보지 못하는. 얘도 이제 여기 같이 걸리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미친.
에? 뭐가요?
보지 못하는. 다 who에 다 걸리는 거야, who에. 하는, 하는, 하느냐.
아, 뭐야, no가 있어서.
노지네?
예. 이걸 여러분 어떻게 찾아, 이걸?
인정.
예,
이거 180 시험에 나오겠네.
볼 수 없는. Consistent schedule. Consistent, 예, 지속적인.
Constant.
아, 나 왜 이렇게 몸이 으슬으슬해?
코로나인가 본데요. 예.
아니, 아니에요.
지속적인 뭐야? 예, 지속적인 뭐야? 스케줄. 스케줄을 볼 수 없는. 그래서 보다도인데 see가요, 알다도 있어요.
I see.
예, 그 맞아. I see, 알겠다 이 소리야. 오케이? 그래서 뭐야? 지속적인 뭐야? 스케줄을 알 수 없는 동물은 may experience인데 여러 환장을 누르십니다. 예, 여기까지가 지금 animal 수식한 거야, 다.
미친.
이게 animal이 주어고요. 이게 동사 실제로. 오케이?
오, really 미쳤네.
예, may experience.
많은
아, experience 뭐라고요?
예측 가능.
어머,
경험.
아, 예측, 딱,
경험하다입니다. 경험이라는 명사도 있어.
경험할지도 모른다.
distress?
스트레스.
어, 괴로움을. 뭐 먹고 싶다고?
곱창!
낮에 대학만 들어가 봐. 우리 집 앞에 유명한 데 있어.
진짜요?
어, 유명한 데 있어.
현대시장에도 맛있는 데 있어.
그래? 여기 서울대 학생들 간대.
저게 뭐예요?
어?
저거 뭐예요?
뭐?
저거 S C H E.
나도 먹으면 갈 수 있나?
스케줄.
아, C.
<laughs> 예.
뭐야?
근데 저게 다 animal을 수식한다.
요 빨간색 부분이 다 animal 수식하는 거야. 빨간색 부분이.
그렇네.
저도 이거 분석하다가 뭐, 이거 미쳤구나. 이 정도 애들, 1학년 애들 죽으란 소리인데.
죽어야겠네요.
예. 예?
이건 그냥 틀린 것 같은데?
그러지 마세요. 예? 예, 이러지 마시고, 이런 거면 어떻게 하면 돼요?
감사해요. 저희 자살을 말려주셔서.
예, 찍으면 돼요.
네. <laughs>
예, 괴로움을 느낄지도 경험할지도 모른답니다. Hey, 다시 한번 봅시다.
알파예요?
그냥 해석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알파?
어떤 거요?
저,
그냥 해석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알다.
해석만 해주시면 안 돼요?
해서?
네, 해석만 해주시면.
좀 약간 매끄럽게.
네.
아, 요 부분을?
네.
네.
해봐. 동물이죠?
네.
아, 해줄라고.
네? 네?
해줄라고 그랬어. <laughs>
아.
아,
지금 이거, 너희들 이 상태로는 뭔지 하나도 몰라.
맞아요.
네.
맞아이.
한 동물은, 오케이? 자, 충분한 음식을 얻대. 오케이? 뭐야? 코끼리야. 코끼리 열나 많이 먹는다.
맞아요.
야, 그 풀만 먹고도 살찐다고.
왜?
얼마, 하루 종일 먹어, 진짜.
미친놈이네?
오케이? 자, 봐. 근데 뭐야? 동물이잖아. 코끼리 주면 안 되잖아. 왕창왕창 줘. 이빨 줍니다.
이빨!
어, 그런데 뭐야? 문제가 있어. 사육사들이 바빠. 그래서 뭐야? 왕창 줘. 그런데 뭐야? 언제 음식이 언제 나타날지는 몰라, 코끼리가. 어, 밥 주네? 어, 좋아. 왕창 줘. 좋다. <laughs> 근데 뭐야? 다음 시간 식사 절대 안 와, 이제 놈의 새끼가. 사육사가.
아,
오케이? 그리고 뭐야? 지속적인 스케줄을 알 수가 없는 동물이야. 코끼리가 있어. 오케이? 많이는 줘. 근데 뭐야? 언제 줄지 몰라. 몰라.
사육사가 받으려?
어, 사육사 언제 밥을 줄지 몰라. 맨날 지 멋대로야. 어떨 때는 점심을 갖다가 12시, 1시, 1시 사이 줘야 되잖아. 어떨 땐 3시에 주네, 이놈의 새끼가?
그러면 안 되지.
어, 어떨 땐 뭐야? 저녁 시간이 돼가지고 뭐야? 두 배로 줘. 어, 그러면 그 동물이 어떻게 했냐고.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냐고. 기분.
더러워요!
그렇지. May experience distress. 괴로움을 겪을지도 모른다. 야.
아, 근데 코끼리 얘기였어?
아니, 그 동물 얘기야. 아무 동물이나. 내가 예를 들어 코끼리 한 거야.
아하.
그러니까 동물원에 있는 동물이야, 확실한 건. 동물원에 있는 동물.
동물의 있는.
동물원.
동물원에 있는 동물원.
아.
동물원에 있는 동물 얘기인데요. 오케이. 밥을 충분히 주되, 주는 시간 일정치 않아. 그럼 얘 어떻게 되는 거야? 빡 돈다는 소리야, 동물이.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 받는 거야. 오케이?
맞아요.
예. 됐죠?
널.
넘어갑니다. We can provide, 제공할 수 있다.
우리는 provide 할 수 있다.
오케이?
네.
A sense, 감각을, of control, 조절의 감각 또는 조절의 느낌을 제공할 수 있다.
이거는
오케이? By ensuring.
sharing에 의해서.
By ing 뭐야? 함으로써죠.
아, 뭐야? 으로써.
네, 뭐 함으로써. By ing 뭐 함으로써예요. Ensure가 뭐라고요?
네?
Ensure.
ensure요?
네.
예측하는.
보자. <laughs> 너 집에서 자, 오늘. 네. 요거 아까 동의어가 뭐예요? Make sure 했죠?
네.
예. 자, 보장함으로써 that
아니. That.
내가 make sure하고 ensure 다음에 하도록이 됐죠?
사과.
어, 짜장 먹고 싶다, 갑자기. 아, 배고파, 씨. 아, animals environment.
우리의
우리의 동물?
환경.
을.
환경!
에, 잠깐. 요거 뜻 뭐야?
에? 동물에?
요거.
어떤 거요?
V.
의야, apostrophe S. 여기 environment.
환경!
이. <laughs> 환경이 is, 자, 뭐뭐 하도록. 오케이?
네.
하도록 보장함으로써 뭐야? 조절에 또는 통제의 느낌을 제공할 수 있다. 오케이? 예. 예. 아, 정미 덮다 해가지고.
어이, 어이.
됐어? 희연 괜찮아? 예.
이렇게.
자, there is. There is.
어디로 오는 거예요?
있다.
있다. Always.
항상.
항상. Water.
물을
물이.
뭘 시간.
There is 있다죠?
네.
그 다음 나오는 명사가 주어인데 얘는 무조건 뭐 붙이면 돼? 이가야. 항상 물이 있다. Available.
Available.
Available 알아두세요. 상당히 유용한 단어입니다. 유용한. 이용 가능한. 이용 가능한으로 외우시면 돼요.
뭐야, 유용한 이 뜻이 아니었어요?
네. 이용 가능한 뜻이에요. 이용 가능한 뭐야? 물이 항상 있다. 오케이. And.
이거
그리고 always.
항상
항상 in the same place.
같은 장소에
에, 같은 장소에 있다. 그러니까 이용 가능한 그리고 항상 뭐야? 같은 장소에 물이 있다. 오케이? There is
있다.
있다.
always
항상.
항상 음식이 할 때,
food 음식이 when 할 때 we
네.
우리가
get up
다.
일어날 때,
일어날 때 우리가 일어날 때 in the morning 아침에 and after our evening walk.
아침에, 그리고 저녁 이후에
저녁 산책.
자, 우리의 저녁 산책 후에.
산책 후에
오케이?
이
자, 항상 음식이 있다. 한마디로 아침밥, 저녁, 저녁밥. 그죠? 아침밥, 저녁밥 항상 있잖아. 엄마가 밥 안 준 사람 없잖아.
네.
네.
자, there will always be.
네.
야, there is가 뭐라고?
있다.
그럼 there will be는 그쵸.
있을 것이다.
있을 것이다가 됩니다. Always가 뭐야?
오!
예. 얘들 이상해요. 예, 항상, 아, 예, 이상한 거 안 해요?
네.
예, 항상 있을 것이다. A time and place. 예. <laughs>
네. After our evening이 뭐예요?
우리의 저녁 산책 후에. <laughs> 예. 그 다음에 항상 있을 것이다. A time and place.
Time and place.
예.
시간과 장소에.
장소가 있을 것이다.
아!
There is나 there will be나 무조건 주어는 뭐뭐이가예요. To eliminate. 야, 앞으로 이렇게 합시다. 명사 뒤에 나오는 to 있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은 무조건 뭐뭐 할로 해석하세요. 그럼 다 돼.
할.
예, 그럼 eliminate, eliminate 원래 뜻은요, 제거하다야.
근데 여기는 뜻이 밑에 써졌죠? 제거하는데 뭘 제거하는 거야? 예, 덩을 제거하는 거예요.
배설?
예, 덩을 제거할 이 소리야.
나
덩을 제거할 시간과 뭐야? 장소가 있을 것이다. 오케이? 근데 코끼리똥 같은 경우, 코끼리.
오지게 싸지 않아요, 걔네?
그 뒤에 있으면 큰일 나요. 쏟아져요, 폭풍처럼.
응.
근데 그거 갖다가 사자 그렇게 좋아한대, 그 냄새를.
응.
코끼리똥 발견하면 어떻게 돼요? 거기 뒹굴어 막 좋다. 아싸!
아, 변태야, 뭐야.
이러면서. 아, 근데 코끼리가 풀밖에 없잖아. 그 풀에 향기가 나나 봐.
아,
걔한테 향수가 막 이렇게 막 문지르고 해.
응.
사자가.
어.
봤어요.
Without
자, without having to hold.
뭐뭐 하지 않고.
Without ing 뭐뭐하지 않고자.
잘했다.
잘했어. 그런데 have to가 뭐야?
해야 한다.
해야 한다죠? 혹시 이거 기억나는 사람 있나 모르겠다. Don't have to 뭐야?
할 필요 없다.
Good.
이요?
뭐할 필요가 없답니다.
와보자, 이 추임새도 할게. 나쁘지 않은 거.
하지 마 봐.
왜요?
나 힘들어. <laughs> 자, 그럼 without having 뭐야? Without having to.
Having to.
자, 이게 적용되면 돼요. 아까 서희가 맞췄죠. Without ing 뭐뭐 하지 않고.
네.
오케이, 도윤이가 맞춘 게 뭐야? 뭐할 필요 없다지.
네.
합치면 어떻게 돼? 뭐할 필요 없이가 돼요.
오, 예.
뭐할 필요 없이. 오케이? Hold.
잡을 필요 없이?
Things.
너무 것들.
아, 네네네.
그러니까 사물들을, 것들이야. 얘 참 편, 이거 알고 쓴 거야?
네.
모르고 쓴 거야?
모르고 쓴 거예요.
어. 자, 여기서 것들을 이거 안에 잡고 있을, 안에 잡고 있을 필요 없이.
네.
To the point.
The point를.
포인트를 뭐라 해요?
정도.
정도를.
정도.
정도.
자, 이 to는 뜻이 뭐예요?
애교를.
애교로까지죠.
여기까?
네, 여기서 뭘로 하냐면은 까지로 하시면 돼요. 정도까지.
아까 애교로까지 언제 쓰는 거예요?
To 다음에 명사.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면 하기 위해서 일반적이야. Of discomfort. 예, 불편함. 예. 불편함의 뭐야? 정도까지 것들을 뭐야? 안쪽에 뭐야? 가질 필요 없이야. <laughs> 이 참 표현 거시기 참, 이거 여자가 썼나? 섬세하게 썼어. 잘 봐.
할은 to 앞에 명사예요?
응? 다시 뭐라고? 예. 명사 다음에 to 나오면 할이야. 뒤에서 앞으로.
명사 다음.
예, to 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 헷갈려. 그래서 1년 동안 반복하는 거야. 똑같은 계속 반복이야. Hey!
네.
잘 봐.
헤이.
있을 거다. 뭐가 있어? 시간과 장소가 있을 것이다. To eliminate. 제거할. 뭘 제거해? 덩, 덩.
네.
그치?
영.
그죠?
주어가 안 나왔는데?
어?
주어가 안 나왔.
아, 밑에 써있어. eliminate가.
아.
배설하 나와있어. 근데 eliminate 원래 뜻이 제거하다야. 배설하다 아니야. 그러니까 덩을 제거할. 오케이? 너무 세면 유튜브 나가는데 사람 놀래. 그 다음 뭐야?
보진 않지 않아.
그래, 아, 조회수 3, 2, 막.
여유롭다 현실적으로.
현타를 너무 때리는. 자, 어떤 것들을 안에, 뭐야, 참을 필요 없이야. 그 뭘 안에 참는 거야, 지금? 이거 안 하면.
안에 그냥 똥을 찾는 거 아니에요?
그치, 이게 거기가 정이야, 이게! <laughs> 어느 정도까지?
좀 그런.
Of discomfort, 뭐야? 불편함의 정도까지. 예를 들어서 동물이야. 아까 코끼리 얘기 들었잖아. 코끼리가 뭐야? 야, 코끼리, 아, 혹시 멍멍이 아세요? 멍멍이 키우는 사람.
저요.
너 키워?
네.
혹시 배변 어떻게 시키냐?
구라도 오지겠다, 진짜.
야, 그거 부락 가면 안 돼.
구람이냐, 구람.
어. 멍멍이도요, 이런 애도 있어. 딱, 그 시간에, 그 산책시키면서 꼭 그 장소에만 싸, 애들이.
아, 어, 맞아요.
어, 그래, 일반적으로. 어.
맞아요.
그렇게 교육을 시키면은 얘네가 괜찮아. 나 그래서 한번, 오줌 맞았잖아.
나 옛날에
나 루비하고 너무.
어, 잘못해가지고. 항상 일정 시간에 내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대학 입학해서 좋다고 서로 술 마시고 고스톱 치고 있었거든. 오케이? 치고 있었는데, 너무 날이 추워서, 겨울이라, 문을 닫아놨어. 베란다를. 근데 한참 이거 하고 있는데 갑자기 칙칙해.
아, 설마.
봤더니 멍멍이가 쌌어.
Oh my god.
근데 오진하게 많이 쌌어. 한강을 만들었어. 알고 봤더니 참은 거야. 자기가 갈 시간인데 안 열어 닫아버리니까 그 우리가 잘못해서 내가 뭐라고 하지 못하고 이놈의 멍멍이 놈의 새끼가 그럴 때 내가 더 잘못했잖아.
너무하네요, 진짜.
기본적 욕구를 충족 못 시킨 거야. 싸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저 띵이 그러면 똥이에요?
거시 덩이야. 어. 여기서 똥 쓰지 마, 혹시.
배설?
어?
배설?
그러니까 배설이야. 것들을 그 정들하고 거시기를 안에 참을 필요 없이 뭐야? 불편할 정도까지 뭐야? 거시기를 참을 필요 없이 제거할 시간과 장소가 있을 것이다, 항상. 오케이? Human companions.
인간 친구들.
인간, human이요. 인간도 있고 인간도 있어. 인간 친구들은, 얘 사육사, 사육사. 아니면 뭐, 멍멍이나 냥이 같은 건 뭐야? 주인. 오케이, 고양이 집사람에, 지가 주인이라며. Can display, 보여줄 수 있다.
보일 수 있다.
Consistent emotional support.
비슷한
지속적이고 감정적인
예, 지속적인, 감정적인, 뭐야? 지지를 보여줄 수 있다. Rather than.
뭐뭐보다
보다.
뭐보다는 오히려야. Providing.
제공하는
예, 제공하기보다는 오히려. 오케이? Love.
사랑보다.
사랑을 제공하기보다는. 오케이? One moment.
여자?
예, 한순간에 이 소리야.
아, 원 뭐만.
한순간에. 한순간에는 뭐야? 사랑을 제공하고 and withholding.
가지고 있는
그렇죠? 안 주고 가지고 있어. 오케이? Love. 사랑을. The next. 다음 뭐가 생략돼 있어? Moment야.
순간에.
다음 순간에. 어떤 순간에는 사랑을 듬뿍 줘. 그리고 뭐야? 다음 순간에 뭐야? 너 누구세요? 오케이?
아, 뭐야?
멍멍이는 양한테 그런 거야. 너 누구세요? 나 너 모름? 이러면서 쌩까는 거야. 그렇게 사랑을 주지 않는 것보다는 오히려 지속적인 애정적인 뭐야? 지지 기반, 지지를, 뒷받침을 뭐야? 표현할 수 있다. 보여줄 수 있다. 오케이? When animals know, when 할 때 animals 동물들이 know
동물이 know 안다.
합쳐야죠.
알 때.
알 때가 되겠죠. 동물들이 알 때. 오케이? What to expect.
What expect?
자, expect가 뭡니까? 기대하다, 예상하다예요.
그때 또 뭐라 했어요?
아, what to는 어떻게? 요건 합쳐서 무엇을 뭐뭐 하는지 우리 한 번 했었어요. 무엇을 할지. 요거야. 즉 뭐야? 우리가 무엇을 기대할지 동물들이 알 때. They.
그들은
그들은 can feel more confident and calm. 자신감 있는. 그리고 calm, 차분하냐. 오케이?
그들은
더 자신감 있고 차분해진다. 뭔 소리인지 아세요?
네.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은, 아까 처음에 뭐였어? 동물이야. 뭐랄까? 아무 동물 해봐.
길이.
강아지.
코끼리? 코끼리 할게. 강아지는 좀, 너무 친숙해. 코끼리 뭐야? 아, 그래서, 사육사가 뭐야? 밥을 갖다가 뭐야? 왕창 줘, 많이는. 근데 뭐야? 언제 줄지 몰라. 어떨 때는 한꺼번에 막 두 배로 줘. 그럼 애가 어떻게 돼?
살쪄요.
아니야. <laughs> 스트레스 받는다고! Distress!
뻥겠지?
예, 괴로움 받아요.
아, 맞다.
오케이? 그런데, 요걸 해주면은, 동물들의 환경이 뭐뭐 하도록 보장해주면 애들이 조절감을 느껴. 아, 통제감. 아, 내가 좀, 뭔가 좀 제대로 좀 사랑받고 있구나. 오케이?
그럼 뭐뭐 하도록 뭐 하느냐?
예측 가능.
이거 푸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뭐뭐 하도록
우리 동물들의 환경이 뭐 하도록 보장해 줌으로써. 오케이?
5번.
네, 그 항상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요걸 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걸 해주면. 항상 물이 있어. 이용 가능한. 같은 장소에. 항상 뭐야? 음식이 있어. 우리가 일어났을 때 아침에, 그 다음에 산책 후에.
이 2번 아니에요? 5번 아니에요?
뭐야?
자연적인 아니면 예측 가능한 아니에요?
선생님 해석 해주시면 안 돼요?
한마디로, 어?
맨날 해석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자, 답은 predictable이에요. 일단 predictable 넣어서 해줄게요.
그죠?
네, predictable. 넣어서 하면 어떻게 돼요? 예, 동물들의 환경이 예측 가능하도록 보장해 줌으로써 어떤 통제감을 주는 거야, 동물들한테. 오케이?
항상 뭐야? 물이 있어. 그 다음에 같은 장소에. 오케이? 동물이 뭐야? 신나게 놀아. 코끼리가. 오케이? 한여름에 40도야. 목말라. 어떻게 돼? 항상 가면은 그 장소에 항상 뭐야? 물이 있어. 오케이? 또 항상 뭐야? 음식이 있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니면 산책 후에. 사육사가 코끼리가 산책했어. 산책하면 항상 뭘 줘? 밥 줘. 아침에 일어났어. 그럼 뭐야? 밥 줘. 항상 계획에 따라서. 항상 뭐야? 응아할 시간도 있어. 오케이? 굳이 불편할 정도까지 참을 필요가 없어. 걔네들을, 응아를. 응아할 시간도 항상 규칙적이야. 시간, 장소 똑같아. 자, 시간 2시. 자, 오늘부터 똥 쌀 시간이다. 가자. 똥 싸. 우르르 하고 다시 와. 오케이? 코끼리잖아. 인간, 동료들은 뭐야? 지속적인 감정적 뒷받침을 계속 보여줍니다. 오케이? 지속적으로. 아침 일어나면 밥 줘, 점심에 밥 줘, 2시 되면 응아시켜, 저녁 산책 후에 밥 줘. 똑같아. 뭐하기보다 오히려 한순간에 사랑을 왕창 줬다가 뭐야? 어느 순간에 너 누구냐고 사랑을 갖다가 쌩까기보다 오히려.
사랑을 주면요?
아니, 사랑을 갖다가 어쨌든 왕창 줘. 한마디로 밥을 갖다 어쨌든 줘.
아, 그 어떨 때도
어쨌든 아예 안 줘. 이거보다 오히려 사람 친구는 어떻게 돼? 사람 동료들은. 이런 지속적인 감정적 뒷받침을 보여줄 수 있잖아. 그죠? 자, 그래서 동물들이 무엇을 기대할지 알 때, 오케이? 무엇을 예상할지, 동물들이 알 때, 무엇을 예상할지. 한마디로 동물들도 그거야. 야, 왜 이렇게 똑똑해? 코끼리도. 아침에 일어났어. 아, 밥 줄 시간. 야, 밥 내놔. 이런다고. 멍멍이나 양이도 그렇다. 딱 시간 되면 밥 내놓는다. 오케이? 자, 그들은 뭐야? 더 자신감 있고 차분해져. 어차피 뭐야? 딱 시간 되면 밥 주잖아. 그럼 뭐야? 가서 뭐야, 아침에 뭐 양이가 가서 뭐야? 주인 얼굴 갖다가 살킬 필요 없잖아. 밥 내놔. 이러면서 냐옹 할 필요 없잖아. 왜? 항상 주니까. 기다리는 거야, 그 시간까지. 9시에 있다. 9시. 1분만 늦어봐. 할킨다. 이러진 않는다고. 알겠죠? 답은 그래서, 예, predictable입니다. 됐죠?
이, 그,